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영상뉴스입니다. 추워지는 날씨 속에서도 이웃을 향한 따뜻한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평택시 자영업소상공인연합회 봉사단이 올해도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로 지역사회에 온정을 전했습니다. 지난 21일부터 이틀간 비전2동 행정복지센터에서는 관내 취약계층을 위한 김장 준비가 진행됐습니다. 연합회 회원들과 봉사자들은 새벽부터 모여 배추 절임 작업부터 양념, 포장까지 정성을 담아 김치를 만들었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자영업 소상공인들도 굉장히 지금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소상공인들이 후원을 해줘서 김장을 담게 돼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행사는 2025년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지원사업으로 이날 직접 담근 600만 원 상당의 김장김치는 경기도 내 동사무소를 통해 지원이 필요한 차상위 계층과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전달됩니다. 또한 연합회 봉사단이 추가로 후원한 300포기의 김장김치는 평택 지역의 복지관과 장애인 시설, 그리고 저소득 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평택시 자영업소상공인연합회 봉사단은 매년 김장 나눔을 비롯해 다양한 봉사활동을 전개하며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상생 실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올겨울 오산이 가장 따뜻한 이유. 볼거리, 즐길거리, 다양한 먹거리. 와, 눈썰매장까지? 2025년 11월 22일부터 12월 31일까지 펼쳐지는 2025 오해피 산타마켓. 가족과 연인, 친구들이 함께하는 행복한 축제의 장. 산타의 마을로 변신한 2025 오해피 산타마켓에서 겨울의 추억을 선물하세요.